자, 해상 연대기 이벤트가 끝이 났잖아요. 다음은 지상인가 봅니다. 어, Semper Fidelis라고 뭐 해병대 구호인가 뭐 그런 것 같아요. 뭐 충성 이런 느낌이죠. 예. 자, 이벤트를 통해서 이에프브이를 획득해 보세요. 자, 이겁니다. 장비는. 자, Semper Fidelis 항상 충성, 그러니까 충성, 뭐 경례할 때 뭐 그런 느낌이죠. 예. 천팔백팔십삼 년부터 미 해병대 신조로 사용했다. 아, 미 해병대 현재 예비군을 포함하며 이십만 명 이상의 병력을 보유하고 있으며 독립선언 직후에 창설된 만큼 아, 미국 내에서 가장 오래된 조직 중 하나다. 음. 자, 이번 이벤트에서는 미국 해병대에 운용될 계획인 이에프브이를 획득할 수 있습니다. 자, 기간은 팔월, 아, 시월 이일부터 시작하고요. 아, 시월 이십일까지 해서 끝납니다. 딱 보니까 십팔 일간이죠. 십팔 일간이면은 구, 이, 십팔이니까 구 단계까지잖아요. 어, 제법 높은 단계까지 있는데. 그럼 이러면 십 단계까지 있겠는데. 한번 예상해 볼까요? 그러니까 연대기 이벤트 하면은 세 가지만 알면 되잖아. 총 몇 단계까지 있는가 예상해 보겠습니다. 아직 안 봤어요. 십 단계까지 있고요. 구 단계까지 가면 장비 받고 십 단계에 포장되는 그 뭐냐 도색 받을 겁니다. 아, 그리고 단계별 획득 점수는 아, 사만 점, 음, 사만 점일 것 같습니다. 한번 내려가 볼까요? 음, 제 예상이 맞는지. 어쩌면 사만 오천 점일 수도 있어요. 그리고 칠십오만 점 보장 점수. 자, 잠시 장비의 보상 장비에 대해서 알아볼까요? 이에프브이. 자, 미국 육 랭크 이벤트 경전차로 등장할 예정이다. 미국의 육 랭크 이벤트 경전차고요. 자, 이천 년대 초에 제너럴 다이내믹스사에서 미 해병대 운영될 이에프브이, 아, 프로토타입 장비를 개발했고, 어, 삼십 밀리미터 부스마스터 기관포, 오케이, 주무장을 탑재했습니다. 어, 기총 좋은데요. 헬리콥터 항공기를 격파할 수 있는 고폭 방패탄을 사용할 수 있으며 엠비티를 포함한 지상 장비들을 격파할 수 있도록 에이피에프에스디에스탄, 일단 날탄이겠죠. 어, 또 있다고 합니다. 자, 이에프브이는 놀라운 특 중 하나가 게임 내에서 그 어떤 장비보다도 빠른 속도와 속도 최대 사십육 킬로미터로 와, 호수나 강 바다 위를 지나갈 수 있다. 와, 이렇게 빠를 수 있나? 물에서. 오, 지상에서는 그런데 얼마일까요? 지상에서 느리면 곤란한데. 자, 아무튼 요런 특징이 있답니다. 그리고 진행하면은 요런 뭐 데칼이나 요거 마크, 이것도 다 데칼이겠죠. 음, 준답니다. 장비는 이렇게 생겼어요. 일단 물에 뜨는 경전인데 기동만 좋다면은 경전은 어떻게든 써먹을 수 있거든요. 에, 그리고 이게 최소 이십 밀리미터 이상은 되잖아. 한 이십오에서 삼십만 딱 되면은 딱 탱크 때려잡는데. 봅시다. 자, 이번 이벤트는 요런 보상이 나오고자, 아, 삼만 오천 점이요. 생각보다 그래 안 높네요. 단계별 점수 삼만 오천 점입니다. 그리고 각 단계가 진행될 때마다 요런 보상들이 주어지고요.
자, 그리고 총 몇 단계까지 있냐? 아, 구 단계까지 있는 거는 맞습니다. 구 단계까지 있는 거 맞는데, 아, 이러네. 그러니까 팔 단계에서 장비를 받고 구 단계에 가면은, 어, 도색, 도색을 받는 거네. 예, 그렇게 되네. 그러니까 여러분이 만약에 장비만 받고 싶으면 팔 단계까지는 완료해야 됩니다. 예, 그리고 단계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지상 장비를 해야 되고요. 삼 랭크 이상의 지상 장비로 하시면 됩니다. 아, 삼만 오천 점이고요. 자, 그러면 포장 점수는 몇 점이냐? 포장을 하는데 필요한 점수는 몇 점입니까? 아, 칠십오만 점이네요. 자, 포장할 때 필요한 점수는 칠십오만 점. 이거는 하루에, 아, 이틀에 걸쳐서 삼만 오천 점씩 먹는 건 다르게 시작하면서 끝날 때까지, 그러니까 시월 이일부터 시월 이십일 사이에 언제든 점수를 먹을 수 있고요. 뭐 하루 만에 다 먹고 싶으면 먹을 수도 있습니다. 예, 단계는 아무리 먹고 싶어도 하루에 삼만 오천 점 먹으면 진행이 안 되지만, 아, 그렇게 하면 됩니다. 진짜 완전히 게임 하드하게, 막 하드코어하게 빡세게 하는 사람들은 아마 이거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. 저는 한 번도 먹어본 적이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이걸로 이거 있으면은, 아, 마켓에 판매할 수 있는 장비가 나올 겁니다. 자, 요 장비 어떻게 될지 한번 기대해 봅시다. 그러면 늑구형, 제일 중요한 거 마켓에 팔 때 얼마에 팔리겠나요? 솔직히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이게 필요한 점수가 너무 높잖아요. 이러면은 성능하고 무관하게 또 어느 정도 가치가 올라가거든요. 일단 삼십오 달러 예상해 봅니다. 예, 최저 삼십오에서 시작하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보겠습니다. 만약에 얘가 성능이 좋다면 최근에 나온 장비 중에 가장 비싸게 팔린 뭐 알리캐처럼 막 팔십 달러, 구십 달러까지 갈 수도 있겠죠. 하지만 그 정도까지 되겠습니까? 그러면은 진짜 대박이긴 한데. 아, 아무튼 지상이니까 저는 뭐 이제 애초에 이게 진행할 수가 없죠. 하려면 꼴박해야 되니까. 아무튼 요게 시월 이일부터 진행하니까요. 아, 여러분들 잘 봐뒀다가, 아, 지상장 하신 분은 사실 하는 대로 하면 진행이 되더라고요. 삼만 오천 점이면 제가 하루에 한 세 시간씩 방송하잖아요. 요렇게 이틀 방송하면 이틀 되기 전에 이미 다 먹어지더라고요. 어, 게임 잘 풀리는 날은 하루 만에 먹어지고 어쩔 때는 한, 한 두어 시간 만에 먹어지더라고요. 공중 기준입니다. 지상도 그러지 않을까 조심스럽게 예상해 봅니다. 자, 아무튼 여러분들 한번 즐겨보세요. 끝!
Don't wanna overthink it, baby. Let's just twist.